포토샵 쉽게 배우자 첫 번째로 포토샵 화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 레이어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 화면은 처음에 켜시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조금씩 버전마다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기본적인 편집 도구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뭐 선택하고 자르고 지우고 칠하고 뭐 이런 기본적인 도구들이 어, 나열이 되어 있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작업을 하면서 자세히 다루고 싶은 즐겨찾기 창들을 두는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창 같은 경우에는 창 메뉴에 들어가시면, 어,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저는 기본적으로 레이어 창과 작업 내역 창은 기본적으로 두고 작업을 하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작업 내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동안 내가 작업한 것들이 쭉쭉쭉 뜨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내가 다시 돌아가거나 작업 이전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여기까지 해서 뭐 삭제를 하고 싶다고 할 때 이렇게 작업 내역을 보고 하실 수가 있고, 내가 그동안 작업한 것에 대한 히스토리가 이렇게 쭉쭉쭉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레이어라는 개념을 저는 셀로판지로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어, 만약에 레이어 일에 내가 꽃 일러스트를 이렇게 그리거나 가져왔다고 하고요. 그리고 레이어 이에 약간 투명하게, 어, 분홍 색깔 핑크 컬러를 입히고, 그리고 레이어 삼에는 투명한 바탕에 러브라는 글자를 새겼다고 합시다. 그러면 실제로 보이는 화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는 건데요. 층이 레이어가 쌓여서 하나의 결과물은 이렇게 보이는 결과물로 완성이 되는 거다. 이렇게 개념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레이어를, 어, 생성하는 방법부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맨 처음에 사진을 하나 불러오면 이렇게 레이어 창에 배경이라는 레이어가 하나 생성이 되는데요. 이름은 조금 버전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뭐 다른 작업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 배경은 배경, 원본은 원본대로 두고, 어, 하나 배경을 복사한 다음에 작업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레이어를 복사하는 방법은, 어, 저 같은 경우에 배경을 선택해 이 레이어를 끌어다가 여기 새 레이어 아이콘에 이렇게 놓으시면 배경 사본이 생성이 되는데요. 아, 이렇게 하지 않고 배경에서 우클릭하시면 레이어 복제가 있습니다. 요거를 선택하셔서 가져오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뭐 다른 작업들, 뭐 배-, 어, 사진을 보정한다거나 이런 작업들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왼쪽 툴박스에 텍스트 툴이 있습니다. 요거를 선택을 하시고 사진 위에 커서를 이렇게 놓으시고 글씨를 라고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 쓰게 되면 이렇게 오른쪽에 레이어 창에 보시면 텍스트 레이어가 생성이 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예 이, 이 위에 투명한 레이어를, 어, 생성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새 레이어 아이콘인데요. 요거를 클릭을 하셔, 하시면 아예 투명한 레이어가 이 위에 입혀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위에 뭐 다른 여러 가지 작업들, 뭐 이렇게 브러쉬 작업을 한다거나 이렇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레이어를 사용하는 이유는요. 가장 큰, 가장 첫 번째 이유는 효과를 비-, 효과 비교를 바로바로 할 수 있다는 건데요. 한번 볼게요. 여기 레이어 창에 보시면 왼쪽에 눈 표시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게 어, 비교를, 효과 비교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없어졌다가 생겼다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이걸 없애면 어떤 모양일지, 이걸 효과를 지워보면 어떤 모양일지 이렇게 효과를 바로바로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작업을 삭제할 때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보시면 예를 들어서, 어, 저희 결혼합니다 라는 텍스트를 삭제를 해볼게요. 여기 휴지통 요걸, 클-, 요걸 선택을 하시고 휴지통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레이어를 삭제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하면 레이어가 삭제된 거를 작업 내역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피에스디라는 파일 형식이 있는데요. 제이피지나 뭐 지아이에프 같은 그런 파일 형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포토샵의 파일 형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에스디로 저장을 하고 한번 불러와 볼게요. 여기 피에스디라고 있죠. 불러와 보면 작업 내역은 다 사라졌죠. 그렇지만 이렇게 레이어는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래서 나중에라도 더 작업을 이어가거나 할 때에도, 어, 이렇게 레이어가 있기 때문에 더 작업을 이어가기가 편리하겠죠. 이렇게 레이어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